기록된 성경 말씀 낭독 하루 한 장 차에스더 목사와 함께 해보세요. 로마서 육 장 낭독 새번역 성경으로. 이 말씀은 세상적 상담학과 일반 상담학에서 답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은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을 때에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신 것 같은 죽음을 죽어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으며 우리는 부활이 있었어도 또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죽은 사람은 이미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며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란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가 여러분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여러분이 몸의 정욕에 굴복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마음 놓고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복종하게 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거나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 여러분은 전에 받은 교훈의 본의 마음으로 순종함으로써 죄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 여러분은 전에 받은 교훈의 본의 마음으로부터 순종함으로써 죄에서 해방을 받아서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력이 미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방식으로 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자기 지체를 더러움과 불법의 종으로 내맡겨서 불법에 빠져 있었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종으로 바쳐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죄의 종일 때는 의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때 무슨 열매를 거두었습니까? 이제 와서 여러분이 그러한 생활을 부끄러워하지만 그러한 생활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죄의 사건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개정성경에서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칠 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현대인성에서는 옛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매인 육체를 죽여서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려고 하셨다고 합니다. 죄에 대하여 이미 죽은 사람은 죄에서, 죄에서 해방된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미 죽은 사람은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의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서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에서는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고 하십니다. 죽어버릴 육체의 욕망에 굴복하지 말라고, 죄의 지배를 받지 말라고, 지체를 죄에 내맡겨 악의 도구가 되는 일이 없도록 지체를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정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라고 하십니다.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악한 욕망을 따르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몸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죄의 도구가 되게 해서는 아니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몸을 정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받으라고 하십니다. 누구에게 자신을 바쳐 복종하며 그의 종이 된다는 것을 알아라고 하십니다. 십육 절에서 죄의 종이 되며 죽음에 이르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의롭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십칠 절에서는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 우리가 전에는 자기 지체를 더러움과 불법의 종으로 내맡겨서 불법에 빠져 있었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종으로 바쳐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몸을 더러운 일과 불법의 종으로 내맡겨 불법을 일삼았지만 이제는 온몸을 정의의 종으로 바쳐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힘써야 할 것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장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주심으로써 칭의 은혜를 받게 하심으로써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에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너희 지체로 의의 무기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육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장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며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연합한 자도 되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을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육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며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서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베드로서 이 장 이 절 사 절 말씀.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애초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곰 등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육 장 십구 절에서는 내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이대로 말하노니 너희가 전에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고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를 너희 지체를 오욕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구 절의 말씀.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로마서 칠 장 십이 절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육 장 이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지리라. 알곡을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십일 절 우리가 묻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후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화의 은혜에서 불의의 종, 죄의 종에서 쓰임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정의의 무기로, 의의 병기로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기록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세상 상담학적으로, 일반 상담학적으로 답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요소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새 생명 가운데 행하시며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므로 몸의 죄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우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어주고 거룩함에 이르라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는 영생이라고 주님께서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메시지 전달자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 다음은 로마서 칠 장을 낭독해 드리도록 준비하겠습니다. 크리스천 상담학교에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